기독교는 처음부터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두 기둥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예배하면서 사도신경으로 고백을 하는 가운데 이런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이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신앙 고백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여러분과 저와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때 우리는 이와 같은 능력을 얻게 되고 모든 절망과 낙심과 그리고 또한 좌절은 소망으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여 주셨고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지금 상황은 절망일 수 있지만 환경은 낙심일 수 있지만 그러나 주님 붙잡고 주님이 함께해 주심의 은혜를 경험하며 소망 가운데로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복음의 승리를 가져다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 부활을 믿고 체험한 증인들에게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힘이 있는 것이고 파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팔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잖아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내가 주를 보았다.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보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내 눈으로 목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이고 이 부활신앙으로 믿고 확신하고 살아갈 때 이 사망 권세 이기시고 생명으로 변화되어지는 역전의 인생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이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알면서 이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부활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한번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여러분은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고 계십니까? 부활의 생명이 있으십니까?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